잘 오셨습니다. 먼 길 잘 오셨고 아기 데리고 오느라고 고생했습니다. 이제 우리 로사도 평생 듣게 될 얘기가 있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교회 다녀오면, 주일학교 다녀오면 엄마와 아빠가 예배 잘 드렸니? 라는 얘기를 평생 들을 겁니다. 왜 평생 듣냐면 제가 목사지만 주일이 지나고 나면 저희 부모님께서 목사인 저에게 아직 물으십니다. 예배 잘 드렸냐? 그러면서 이제 생각해 보는 게 있습니다. 무엇이냐면 나는 언제 예배를 잘 드렸지? 하나님께 잘 드려진 예배를 나는 언제 잘 드렸지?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나의 마음에 감동이 있었거나 혹은 평안함이 있었거나 혹은 어떤 깨달음이 있었을 때, 아, 나는 오늘 예배 잘 드렸다 라고 생각하죠. 사람마다 물어보면 다릅니다. 예배 잘 드린 기준이. 괜찮습니다. 따뜻한 데 계셔도. 예. <laughs> 그러면 성경에서는 그 기준이 뭘까? 누군가가 너 예배 잘 드렸어 했을 때 내가 가진 기준이 아니라 성경은 무엇이라고 얘기를 하는지 오늘 본문을 한번 묵상해 보고자 합니다. 예배라는 단어가 생각보다 성경에 많이 안 나옵니다. 예배는 한 40번? 그 단어가 한 40번 정도밖에 안 나옵니다. 구약에 25번, 신약에 15번. 그 대신에 경배하다, 무릎을 꿇다, 허리를 숙이다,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다, 이런 단어들로 쭉 나옵니다. 그런 단어들은 많이 나와요. 근데 예배라고 우리말로 기록된 것은 참 적습니다. 그러면 예배라는 단어가 언제 처음 쓰여졌고 어떤 상황에서 쓰여졌다라는 것을 우리가 찾아내면 예배에 대해서 우리가 기준을 잡을 수가 있죠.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4장에서 예배라는 단어를 8번 반복을 해서 말씀을 하십니다. 뭐라고 말씀을 하시냐면, 이 산에서도 말고 예루살렘에서도 말고 너희가 아버지께 예배할 때가 이르리라. 너희는 알지 못하는 것을 예배하고 우리는 아는 것을 예배하노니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를 찾으시느니라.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예수님은 예배의 대상, 장소와 때, 그리고 예배의 이유와 방법을 다 말씀을 하셨 것입니다. 근데 좀 어렵죠. 영과 진리. 이렇게 나가면 이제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예배라는 단어가 처음 등장하는 그것을 한번 찾아보면서 우리가 잘 드린 예배가 뭘까를 묵상해 보고자 하는데요. 우리는 좋은 예배, 잘 드려진 예배를 어떤 개인의 감동 혹은 예배자의 마음 혹은 그 예배의 형식이나 구성 요소에 초점을 둡니다. 그런데 예배라는 단어가 처음 등장하는 게 창세기입니다. 창세기 22장 5절에 보면 아브라함이 이삭과 종들을 데리고 모리아산에 갑니다. 그리고 그곳에 도착했을 때 종들에게 너희와 나귀는 여기서 기다려라. 우리는 가서 예배하고 라는 단어가 제일 먼저 등장을 하지요. 두 번째 등장하는 게 출애굽기 33장 10절인데요. 모든 백성이 회막문에 구름 기둥이 서 있는 것을 보고 다 일어나 각기 장막문에 서서 예배하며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게 가장 먼저 성경에 등장하는 예배인데, 우리가 저기 가서 예배를 한다. 너희는 여기 있어라. 구분이 되는 겁니다. 모두가 함께 가는 게 아니라 구분되는 이들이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 있을 때 모세는 회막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각기 자기의 장막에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립니다. 회막이 있죠. 이 회막을 찾아보니까 Tent of Meeting입니다. Tent of Meeting. 간단하죠? 그 회막이 뭐 하는 곳이냐 하면 만남의 천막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예배라는 것은 구분된 이와 하나님과의 만남입니다. 구분됐다라는 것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선포에 따라 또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 사업에 따라 우리가 다 구분된 사람들이죠. 그러니까 첫 번째는 문제가 없는 겁니다. 우리가 구분된 사람들이니까. 근데 이제 두 번째 거를 생각해 보면 하나님과의 만남이거든요. 근데 하나님을 우리가 예배 중에 만나느냐, 이게 중요한데 문제는 무엇이냐면 오늘 본문을 보면 20절 말씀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또 이르시되 내가 네 얼굴을 보지 못하리니 나를 보고 살 자가 없음이니라.
이게 뭐냐면 예배하는 자들이 하나님을 직접 볼 수 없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예배를 드리고 있는데 이곳에 하나님이 계신지 안 계신지를 우리가 모른다는 겁니다. 안 보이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만났는지 안 만났는지, 즉 예배가 성립될 수 있는 구성 요소가 구분된 이들과 하나님의 만남인데 우리는 와 있는데 이곳에 하나님께서 과연 오셨는가? 그게 문제죠. 그러나 다행인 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보여달라는 모세에게 오늘 분명하게 말씀하신 것이 예배 중에 하나님의 임재를 예배하는 자들에게 알게 해주시겠다라는 약속을 하십니다. 19절과 23절을 보면 내가 내 모든 선한 것을 네 앞으로 지나가게 하고 내가 네 등을 볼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볼 수 있다라는 거죠. 볼 수 있다. 내가 네 앞을 지나갈 거고 너는 내 등 본다 라고 말씀을 하신 겁니다. 즉 예배하는 자들이 하나님이 오셨는지 안 오셨는지를 알 수 있게 해 주시겠다라고 약속을 하신 겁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예배에 오심을 무엇으로 우리가 알 수 있느냐? 하나님 임재의 증거죠. 이 예배에 하나님이 오셨는가 오시지 않았는가는 오늘 본문에 의하면 19절에 내 모든 선한 것을 지나가게 하심으로 또 여호와의 이름을 선포하심으로, 21절을 보면 반석 위에 서게 하시며 손으로 덮으심으로, 이 세 가지가 나옵니다. 하나님이 임재하신 증거 세 가지. 우리 뒤에 것부터 한번 보면요. 21절에 반석 위에 서게 하시며 손으로 덮으심으로 라고 되어 있습니다. 성경의 표현과 상징에서 반석은 변하지 않는 것을 얘기하고, 또 고린도전서 10장 4절에 보면 다 같은 신령한 음료를 마셨으니 이는 그들을 따르는 신령한 반석으로부터 마셨음에 그 반석은 곧 그리스도시라 라고 얘기합니다. 반석은 그리스도라는 것이죠. 그러면 첫 번째 하나님의 임재 증거가 무엇이냐면 예수 그리스도가 계심에 있었던 성경의 증거가 무엇이냐라는 것입니다. 복음서에서 보면 예수님이 계실 때와 예수님이 부재하실 때의 제자들이 느꼈던 감정은 분명합니다. 예수님이 딱 등장하시면 하시는 말씀이 무엇이냐면 너희에게 평안이 있을지어다, 평안하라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예수님이 없으면 이 사람들이 두려워서 문도 걸어 잠그고 나오지도 못한 사람들이거든요. 예수님의 임재의 증거는 무엇이냐? 평안함이라는 겁니다.
두 번째, 누가복음에서 보면요. 누가복음 24장 31절에서 32절 말씀을 보면 엠마오로 내려가던 제자들에게 예수님이 나타나십니다. 그 두 제자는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했죠. 근데 예수님과 대화를 하면서 또 예수님이 성경을 풀어주시면서 그들이 예수님을 알게 됩니다. 그러면서 그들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에게 성경을 들려주실 때에 우리 속에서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였느냐. 그러니까 예수님의 임재의 증거 중에 두 번째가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싶고 마음이 뜨거워진다는 겁니다. 예수님이 이곳 예배 장소에 오셨는지 안 오셨는지는 이 두 가지로 증명되는 것이죠. 왜 예배 드리고 와서 마음이 평안할 때 우리 많지 않습니까? 예배 드리러 왔을 때 마음이 평안하고, 예배 드리고 나서 마음이 평안하고, 또 설교를 듣다가 혹은 성경을 읽다가 이거 뭘까? 하나님은 어떤 분이실까? 궁금함을 가지고 또 예배 드리고 나면 뭔가 모르지만 하나님을 위한 그 뜨거운 마음, 하나님의 나라를 위한 그 뜨거운 마음이 생길 때가 있거든요. 그게 뭐냐라는 겁니다. 그 예배에 예수님께서 오셨다라는 것이죠. 삼위일체 하나님이 중에 예수님의 임재의 증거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를 했고요. 두 번째는 이제 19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의 모든 선한 것이 지나가게 하심으로 알 수 있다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성경이 선포하는 하나님의 선하심은 우리에게 은혜와 진리와 능력으로 보여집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모든 선한 것은 은혜, 진리, 그리고 능력으로 우리가 알 수 있고 볼 수 있었던 것이죠. 성경이 그렇게 증언을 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성령님은 하나님을 알게 해주십니다. 하나님을 알게 해주시고 하나님께로 이끌어 주십니다. 그리고 죄를 깨닫게 해주십니다. 요한복음 16장 말씀을 보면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와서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세상을 책망하시리라. 그리고 사도행전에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그래서 우리가 고린도전서에 나오는 성령의 은사를 받는 것이죠. 즉 하나님의 모든 선하신 것이 지나가시면, 그러니까 성령 하나님께서 예배 현장에 오시면 우리가 하나님을 조금 더 알게 되는 것이지요. 왜? 진리 가운데로 나아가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또 알게 되고요. 그리고 죄에 대한 회개를 할 수 있는 것입니다. 내가 잘못했구나. 세상은 잘못돼 가고 있구나. 왜? 세상에 대해서, 죄에 대해서 책망하시기 때문에. 즉, 세상과 자신에 대한 죄에 대한 회개가 일어나고 성령의 은사들이 부어지고 증가한다면 성령 하나님께서 그 예배 장소에 임하셨다라는 것이죠. 왜 가끔씩 수련회나 부흥회 갔다 오면 그런 뜨거운 열정을 가지고 그런 예배를 드리고 오면 이런 상황들이 증가되지 않습니까? 거기에는 성령 하나님께서 임재하셨구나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21절에 이제 여호와의 이름을 선포하심으로 라고 되어 있습니다. 과연 여호와의 이름, 하나님의 이름이 선포될 때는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요. 바로 한 장 뒤에 있습니다. 출애굽기 34장 5절에서 7절 말씀인데요. 모세가 하나님의 영광을 보여주세요 하니까 이제 하나님이 직접 등장을 하셔가지고 여호와께서 구름 가운데 강림하사 그와 함께 거기 서서 여호와의 이름을 선포하실세 여호와께서 그의 앞으로 지나시며 선포하시되 여호와라 여호와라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고 인자와 진실이 많은 하나님이라. 인자를 천대까지 베풀며 악과 과실과 죄를 용서하리라. 그러나 벌을 면제하시는 아니하고 아버지의 악행을 자손 3, 4대까지 보응하리라 라고 얘기를 하십니다. 여호와의 이름이 선포될 때 하나님의 거룩하고 거룩하신 또 선하신 성품을 지금 말씀하십니다. 내가 누구냐면 은혜롭고 자비롭고, 그러니까 하나님의 그 거룩하시고 선하신 성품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지금 말씀하십니다. 그게 여호와의 이름이 선포될 때 일어나는 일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하나님의 대표적인 성품을 보면 거룩함과 성령의 열매죠. 하나님은 하나님 자신에 대해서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라고 구분된 자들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성령의 열매를 잘 알고 있죠. 갈라디아서에 성령의 열매 9가지가 나옵니다. 예배를 드렸는데 예배를 드리고 있는 중에 뭔지는 모르겠지만 그 예배당 안에서 선한 것이 느껴집니다. 그 예배 중에 선한 것이 다가오는 것 같고 선한 것을 깨닫는 것 같고, 그러면서 그 예배 중에 내가 하나님을 닮아가는 것 같고, 내가 조금 더 거룩해지는 것 같고 성령의 열매가 그 성품들이 나에게 맺히는 것 같은, 그게 하나님이 직접 이곳에 임재하셨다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본인의 이름을 선포할 때 일어나는 현상이니까요. 즉 예배에서 하나님의 선한 성품을 발견하고 우리는 느낄 수 있어야 되고요. 또 그 예배를 통해 우리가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간다면 그 예배에 하나님께서 오신 것입니다. 예배는 예수님으로 인해 구분된 사람들과 하나님과의 만남입니다. 반드시 만남의 두 주체가 함께 있어야만 예배가 성립되는 것이죠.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그 예배에 임재하시는 것이 예배의 가장 기본이며 시작이며 끝이라는 겁니다. 아주 중요한 겁니다. 하나님께서 임재해 주시는 것이 예배의 기본이며 예배의 시작이며 그것이 예배의 끝이라는 겁니다. 그럼 예배 드리기 위해서 가장 많은 시간을 드려야 할 게 무엇이냐라고 얘기하면 하나님이 이곳에 와 주십시오라고 하나님께 요청드리는 거죠. 한 시간의 예배를 드린다라고 했을 때 우리가 55분을 하나님 이곳에 와 주십시오라고 바라고 있다가 하나님이 5분 왔다 가셨다. 그러면 그 5분이 진짜 예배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그것 때문에 우리가 예배할 수 있는 것이고 우리는 예배 드린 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오시지 않는 예배는 단지 우리의 종교 행위입니다. 하나님과 만나지 못한 종교 행위에 불과하죠. 그래서 이제는 나의 어떤 감동이나 가지게 되는 의미로 내가 잘 드려진 예배를 드렸구나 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하나님이 이곳에 오셨나? 나의 마음에 평안함이 있는가? 평안함이 찾아왔는가? 성령의 능력들과 하나님을 더 알게 되는가? 하나님을 향한 뜨거운 마음이 생기는가? 궁극적으로 하나님의 거룩하고 선하신 성품을 내가 닮아가는가? 마지막으로 질문 드리겠습니다. 오늘 예배 잘 드리셨습니까? 그 질문은 이곳에 하나님께서 오셨습니까? 나는 하나님께서 이곳에 오시기 위해 기도하고 찬양하셨습니까?
이제는 성경의 기준에 따라서 하나님께 잘 드려지는 예배가 무엇인지 고민하고 추구하시기를 권면하면서 하나님의 임재 속에서 늘 예배하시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이제